이 무당 선생님들끼리 얘기를 하는 것들을 들어보면 신에게 벌을 받는다.
그렇죠.
신의 벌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좀 어떤 건가요?
그렇죠. 그 신의 벌전이라는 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제자가 직접 맞는 경우가 있고, 제자 주변이 맞는 경우도 있고.
네.
근데 그 벌을 맞는 종류가, 벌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알고 지은 죄. 제자로서 알고 아는 게 있단 말이야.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있고 해야 되는 게 있고, 이 경계선이라는 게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오는 경우가 많죠. 근데 제자들이 벌전을 맞을 때는 말문이 닫히는 경우도 있고, 그건 아주 아주 심각한 상태죠.
네.
그거는 정말 최상의 벌전이죠. 이제 그렇지 않으면 어느 정도 이제 답답했다가 풀리는 경우, 이런 벌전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여러 가지가. 근데 제자가 지켜야 되는 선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지켜야 되는 선, 제자로서의 선. 그게 어느 정도 용서는 돼요. 내신에서 나한테 하시는, 주는 어떻게 보면 너그러움일 수 있고 배려일 수 있고, 근데 그 배려가 넘치면 화근이 되죠. 화근인지 알면서도 끌고 가면 스톱을 시키겠죠. 어떤 방법을 가서든. 네.
선생님이 그럼 이제 보신 것 중에 어떤 벌을 받았던 그런 경험들.
네. 나는 사람 때문에 많이 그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하고 인연법을 짓고 그 사람하고 인연법 져지는 과정, 또 그 사람하고 놓는 과정에서 항상 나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아팠고 힘들었던 것 같아.
네.
나는 내가 이분들한테 받은 덕은 너무 커. 나는 내가 이 신령님을 모시고, 나 이런 얘기하니까 또 눈물 날라 그러는데, 이분들한테 내가 어려서부터 이 길을 왔고 지금까지 오고 있고 앞으로 갈 건데, 이분들은 나한테 참 너그러우신 분들이야. 근데 어떤 신령님이든 조상 신령님이 됐든 말 그대로 상위 신령님이 됐든, 내 자손이 안기한 신령님은 없단 말이지. 각기 제자들의 신령님은. 근데 그 제자를, 자기 제자를 무시하는 사람과 어울리면 그것만큼 제일 큰 아픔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나는 여러 번의 고비를 겪었고 겪어왔고. 근데 나도 인간인지라 또 혼자 사는 세상은 아니잖아 우리가. 응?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 제자들이 제일 큰 문제가 생기는 건 같은 세계의 사람과 어울리면서 문제도 많이 생겨요. 손님하고 문제도 생겨요. 예를 들어서 과할 때, 제자가 이제 내가 지금 이 촛불을 다 켜고 있어요, 손님들을. 이 촛불을 저는 24시간을 안 꺼요. 제가 집에 있는 한은. 이게 다 신도들 촛불인데 이 촛불을 24시간 안 꺼요. 더워요. 여기 내가 이제 지금은 우리 피디님하고 에어컨을 틀어놨지만 피디님 가고 나면 에어컨 꺼요. 저 밖에 에어컨도 꺼요. 솔직히 말해갖고. 혼자 있으면서 뭐 에어컨 틀고 있겠어. 저기 오존층이가 뭔가 막 파괴되고 난리 나는데. 근데 저는 제가 집에 있는 한은 이 촛불을 끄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그런 거 있어요. 손님들이 이제 인연법이 졌다가 끊어질 때 있잖아요.
끊어지는데 할머니가 촛불을 못 내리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집 제가 집 촛불을 보통 내리잖아요.
어, 네.
안 오면. 근데 못 내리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 10집 경우, 10집, 한 5집 정도, 한 6, 7집 정도가 계속 켜고 있는 촛불이에요.
음,
근데 이 촛불은 내가 신당에 있는 한, 내 신당에 있는 한은 안 꺼져요. 그러니까 내가 나갈 때나 화재 위험이 있잖아요. 물론 다 안전한 촛불이에요. 저절로 꺼지고 물 안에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래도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나갈 때는 끄지만 여기 있을 때는 안 꺼요. 그래서 그런 내가 해야 되는 본분을 안 했을 때가 제일 많이 혼나는 경우죠. 신령님한테.
일반인이 신의 벌전 이런 거 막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있죠.
일반인도요?
예. 일반인이 신을 알지는 않지 않나요?
네.
신을 알 정도가 되면 무당집에 다녔다는 얘기고 <laughs> 빌었다는 얘기 아닌가요?
네. 네.
그러면 신이라고 하면 내 조상에서 도를 닦아 들어와서 조상신이 있고요. 말 그대로 산신이 있고 천신이 있고 용신이 있어요.
네.
신을 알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 무당집에 꽤 오랜 세월을 빌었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본인이 본인 조상하고 약속한 걸 안 지켰다는 얘기겠죠. 아니할 짓을 했다든지 인간의 도리를 안 했다든지. 그럼 신이 혼내키는 게 아니라 그 집 조상이 됐든 눈에 안 보는 어떤 기운에 막히든 그러지 않을까요?
그럼 신의 벌을 받는다?
예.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 되는 건가요?
그게 어떤 거냐에 따라 다르죠.
네.
예를 들어서 어떤 무당하고 인연법을 졌어. 근데 그 무당이 아닌 걸 해래. 뭐 그런 경우나, 아니면 본인이 본인 스스로가 과한 걸 요구한다든지 이런 거 뭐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 달라요, 그거는. 그러니까 벌전, 보통 벌전이라고 하면, 신의 벌전이라고 하면 무당들이 맞는 경우가 많죠. 제갓집을 건들진 않아요, 내가 볼 때는. 왜냐면 신의 벌전이잖아요. 그잖아. 신을 모시는 건 무당이지 <laughs> 제갓집은 아니잖아. 제갓집은 와갖고 무당한테 대신 빌어달라고 하는 제뿐이 더 있어. 그러면 그 신한테 맞는 벌전은 무당이 맞지, 제갓집이 그거에 맞으면 그건 잘못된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